네, 안녕하세요. 오늘 5월 28일 수요일, 네, 오늘 매매한 내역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<laughs> 진짜 좀 정신이 없었네요. 예, 지수는 결국에는 여기를 뚫고서 한번 갔다가 저항 맞고서 코스피 기준인데 위에 맞고서 좀 마지막에 약간 좀 흐른 모습인데, 예, 종목들이 막 이것저것 너무 막 돌다 보니까 정신이 너무 없었네요. 예, 매매한 종목은 한 이렇게 되는데, 뭐 이렇게 볼 건 많은데 약간 뭐라 할까요? 저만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볼 건 많은데 약간 먹을 건 그렇게 많지 않은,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예, 짧게 짧게 잘 드셨을 것 같은데, 매매하셨을 것 같은데 약간 계륵 같은 장이 아니었나, 좀 개인적으로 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 예, 그래서 시나리오에서 일단 말씀드렸던 것부터 보면은 티씨머티리얼즈 이건 예, 시초부터 말씀드린 대로 해서 이렇게 쭉 해서 요쯤에서 잘 정리하고서 여기서 그만할까 하다가 여기 좀 빼길래 여기 밑에서 조금 더 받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티씨머티리얼즈 찍힌 거는 예, 여기서 4989 4989 한 거 그게 찍힌 거고, 이거 좀 내려갈 때 조금 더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원자력이건 친환경이건 예, 전선 변압기 이쪽은 굉장히 좀 좋은 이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, 근데 오늘 수급은 안 좋네요. 예, 저 같은 개인만 잔뜩 샀는데 이제 여기서 뭐 소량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내려오면은 좀 더 담아볼까 싶어서 어떻게 볼까, 좀 볼까요? 크게 하면은 예, 요런 자리들이라든지 좀 나름대로 자리가 있어 보여서 예, 조금 들고 가볼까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매매 마무리했고, 그 다음에 예, 그 아래 이제 세명전기 티씨머티리얼즈가 의외로 갭이 별로 안 떴어요. 이게 한 7%? 8% 이 정도 떠가지고 나머지는 그럼 힘을 못 쓰죠, 당연히 2등주 3등주는. 그래서 이쪽은 뭐 매매를 안 했고, 에이비엘바이오는 예, 이게 그 계속 여기다 걸어놨었는데 마지막에 체결이 됐어요. 이게 이제 지수가 마지막에 흘러내리면서 그때 체결이 돼서 굉장히 고민이 되더라고요. 이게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지금 좀 여기서 또 더 담아가는 게 맞나 싶어서 고민하다가 바로 팔았습니다. 예, 좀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지금 지수가 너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지금 여기서부터 잡을 필요는 없다 싶어서 정리했고, 한화는 예, 요쯤 걸어놨었는데 뭐 아예 오지도 않고서 역시나 그냥 올라버려서 매매를 못했고요. 그다음에 현대힘스도 마찬가지죠. 이거 시초부터 잡았는데 하루 종일 이렇게 흘렀어요. 반등도 없이. 거래대금 줄이면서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자리에 깨면서 여기 내려왔거든요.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런 고점 대비 얼마 빼지도 않았어요. 10%도 안 뺐는데, 그래서 그냥 적당히 소량 잡고서 좀, 예, 이거는 뭐 저는 좀 괜찮게 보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 예, 확신하는 거는 항상 위험하죠. 근데 나름 괜찮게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내려오더라도 담아볼까 해서 이런 자리, 예, 2만원 자리도 있고 더 깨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좀 소량 들고 있습니다.
여기 안 찍혀있네요. 예. 그리고 지투파워는 매매를 못 했나? 아, 여기 조금 했네요. 여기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, 아, 시작하자마자 팍 튀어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가는구나 싶어서 아쉬운 마음에 여기 한 주 잡았는데 <laughs> 튀어주길래 여기서 팔고 그냥 그렇게 끝냈습니다. 예, 원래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, 예, 어제 이렇게 쭉 제가 요쯤에 털렸는데 여기서 다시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올랐을 때 파는 게 제일 좋았는데 뭐 그렇게 못하고, 예. 현대건설도, 예, 아직 좀 덜 내려온 것 같아서, 예, 이것도 매매는 못했고, 나머지는 그냥 오늘 흐름 따라서 좀 매매했는데, 위에서부터 보자면은 오늘 제일 효자는 한진칼이었네요. 예, 오늘 그 지수가 높다 보니까 언제 무너질지도 모르고 좀 이렇게 하기가 애매했는데, 한진칼이 그래도 좀 단가도 좀 있고, 나름 이렇게 탄력이 제 생각에는 탄력이 괜찮아서 이게 오늘 튀어주길래 오케이, 오늘은 너로 해보자 싶어서 쭉 오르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흘러내릴 때 이때부터 잡아서 눌림 잡아서, 예, 반등주 때 익절하고 요때 마무리 했었는데, 이거는 제가 요 아래로 이렇게 걸어놨었거든요. 근데 나중에 이게 뭐 일하다 보는데 체결 띠링 해서 보니까 체결이 됐다고 그래서 4주가 체결이 돼버린 거예요. 그래서 4주여도 이게 한 주당 뭐 13만원 막 이쯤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갑자기 체결돼서 어떻게 되나 지켜보다가 당연히 뺐다가 올랐을 때 여기서 그냥 익절했는데, 뭐 기다렸으면은 올라갔겠지만 그건 뭐 갔으니까 간 거고 흘러내렸으면 좀 피곤했기 때문에, 이게 아직 저기 뭐랄까요, 좀 경영권 분쟁 이슈가 있는 건지 딱히 뉴스가 뭐 보이진 않거든요. 근데 이게 왜 올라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설마 여기 뭐 특별한 눈에 확 띄는 뉴스가 없어서, 예. 근데 보면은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어요. 기타 법인은 팔고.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, 예, 잘 모르면은 그냥 안 하면 되는 거죠. 조심스럽게 하던지. 예. 그렇게 됐고, 그 다음 비큐AI. 이게 제가 여기 이제 퓨리오사들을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요. 포바이포도 제가 나름 그 매매를 많이 했었죠. 포바이포가 아니라 엑스페릭스. 포바이포도 매매 많이 했죠. 예. 이런 데서 많이 하고, 그 다음에 엑스페릭스도, 예, 요때 해서 막 이런 데 정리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참 기억이 많아서 계속 옆에 그러니까 요 한 켠에 1번이 이제 당일 단타 관심 종목이거든요. 나머지는 이제 요렇게 되는데, 제일 좀 봐야 되는 종목들만 이게 한 칸당 100개밖에 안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금방 차요. 그래서 좀 이거를 안 보게 된 이제 좀 관심사에서 멀어진 종목들은 다시 원래 자리로 보낸다든지 지우면서 이렇게 1번에는 항상 제일 먼저 봐야 되는 100종목 정도? 근데 뭐 빈칸 빼고 하면은 한 70종목쯤 되겠죠? 그런 종목들이 들어가 있는 건데, 퓨리오사를 계속 저 아래 두고 있었어요. 그래서 요 일봉상에 언제쯤 반등이 나올까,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까 너무 궁금해서 계속 두고 있었는데, 딱 오늘 아침에 아, 이제 필요사 이제 더 이상 반등이 안 나올 것 같다 싶어서 그냥 지웠었거든요. 그랬더니 바로 오늘 그냥 반등이 나오네요. 그래서 대신에 비큐AI라는 오늘 좀 처음 보는 종목이 대장을 잡았죠. 필요사 투자 펀드 참여한다. 요걸로 상한가 찍었다가 풀리고, 그래서 이거는 뭐 오늘 하루 종일 그냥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매매를 많이 했는데, 근데 이게 뭐 1000 얼마짜리고 굉장히 조심해서 매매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뭐 결과적으로 그냥 요 정도, 예, 요 정도 그냥 매매하고 마무리했습니다. 나머지는 뭐 이등주 같이 볼까 하다가 뭐 대장이 이렇게 풀어대는데 뭐 이등주는 힘을 못 쓰죠. 그래서 그냥 적당히, 예, 요거 하고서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나우로보틱스도 뭐 강했기 때문에 장 초반부터 뭐 들어 올렸죠. 쭉 들어 올리고 내릴 때 계속 따라다니면서 사고파고 하다가 요쯤까지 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딱 정고죠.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에 확 담아서 올랐을 때 어쩔까 하다가 지금 이제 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이것도 계속 위에 쏘면서 오르고 있는데, 그래서 그냥 일단 정리했습니다. 지수가 높기 때문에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일단은 좀 정리하자 싶어서 했고, 그 다음에 이거 아까 말씀드렸고, 한텍도 어제 제가 요쯤부터 장 막판에 샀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좀 사고서 들고 넘어왔는데, 그래서 오늘도 또 계속 샀어요, 여기서. 그래서 여기서 정리하고 그 다음에 또 빠졌을 때 또 좀 샀습니다. 예, 이거는 이놈은 좀 뭐랄까요, 참 재료가 여기저기 엮여 있죠. 그리고 지금 거의 다 다가오긴 했는데 그 엘엔지랑 그 다음에 또 탄소 포집도 있고, 그 다음에 에스엠알 뭐 이쪽에도 엮여 있기 때문에 뭐 한 번 더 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조금 담아서 소량 담아서 좀 들고 있습니다. 예, 거래대금도 많이 터트렸고, 뭐 스트레이트로 지금 고점으로 치면은 그래도 한 15% 정도 뺐네요. 아직 좀 더 빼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예, 한 요런 자리, 어디 요런, 아, 예, 요런 자리, 요런 자리까지 와, 4만원, 4만원 있네요. 어제 말씀드렸듯이 뭐 4만원 그거 깨더라도 받을 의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오늘 좀 투매가 나왔죠, 드디어. 예, 한번 요런 투매 기다리셨던 분들 많을 텐데, 저도 딱 뜨길래 아, 나왔구나 싶어서 처음 자리는 여기서, 예, 요 자리, 그 다음에 뭐 계속 깨길래, 예, 여기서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뭐 요런 자리, 그 다음에 또 깨길래 요런 자리, 그 다음에 여기 계속 내려가면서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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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고 뭐 퍼센테이지도 이게 흘러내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시원하게 반등이 좀 안 나와서 그냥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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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그냥 깨작깨작 좀 따라가면서, 예, 익절을 했습니다.
그리고 피아이이 이것도 좀 오늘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직 유리기판 이쪽이 죽은 것 같지 않아서 이것도 좀 따라가면서 하다가 여기도 소량 사서 좀 들고 있습니다. 굉장히 예, 여기서 익절한 거 그거 딱 찍혔네요. 지투파워 아까 말씀드렸고 에이비엘바이오 말씀드렸고 한화시스템 이것도 여기 막판에 투매가 좀 나왔죠. 근데 이걸 투매 제가 잡았는데 이게 뭐 예, 거래대금을 엄청나게 터트렸거나 아니면 여기 뭐 신고가 뚫고 나온 것도 아니고 해서 어쩔까 하다 그냥 바로 그냥 정리했습니다. 예, 요쯤에서. 그래서 오늘 굉장히 사실은 예, 이 그냥 담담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실현손익은 한 35,000원 정도? 근데 사실은 모든 종목이 굉장히 손이 많이 갔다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좀 신경도 많이 쓰이고 막 너무 뭐라 할까요? 좀 지수가 일단 높다 보니까 그리고 보시면 아시다시피 다 개별주예요. 다 개별주. 그러니까 굉장히 신경은 많이 쓰고 막 지금 솔직히 얘기하면 막 회사 일도 그 사이에 막 오늘 좀 말 거는 사람 많아가지고 이제 피곤해서 지금 막 등이 뻐근하고 머리가 막 좀 지끈거리네요. 근데 굉장히 좀 피곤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종목 하나하나 막 다 신경 써야 되고, 예, 굉장히 좀 지수, 똑같은 얘기 계속해서 지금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굉장히 아무튼 피곤했던 하루였던 것 같은데, 그래도 어떻게 뭐, 일단 수익을 마무리한 거에 다행인 것 같고, 일단 지수가 여기 한 방 맞았죠. 올라갔다가 여기 한번 올라가려고 했다가 딱 여기 막서 끝나는데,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자리이기 때문에, 일단 종목들, 그리고 오늘 좀 걱정되는 게 아까 쭉 말씀드렸듯이 몇 개 좀 들고 있는 종목들이 생겼어요. 뭐 소량이긴 한데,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잘 빨리 내일이라든지 정리할 수 있도록 좀 그런 식으로 조심조심 매매를 다시 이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예, 마지막으로 잠깐 거래대금 상위를 좀 보고서 마무리를 짓고 싶은데, 오늘 어떤 종목이 좀, 이게 아까 좀 슬쩍 봤는데, 두산에너빌리티는 예, 이 와중에도 역시 외국인들이랑 뭐 금투는 단타 치려고 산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빠진 종목들이 꽤 있죠. 하나 쪽, 삼중, 예, 이런 것들 좀 던진 종목들이 꽤 있어요. 보면은. 현대로템, 실리콘투 이거 수상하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뚫고 가네요. 예, 강합니다 정말. 나우로보틱스도 예, 저거 아까 같이 봤고, 그다음에 셀리드 작가 이게 코로나 쪽이니까 좀 볼까요? 예, 이것도 한번 치고, 그리고 아까 엄청 여기 잠깐만요. 엄청난 움직임을 보인 종목이 있었는데, 태보마그네틱. 아, 나 이거 보고 웃겨가지고, 이게 거래대금이 700억 정도인데 중간에 보니까 이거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거 <laughs> 완전 엇박자 타면 진짜 빨래질 제대로 당하는 거거든요. 간다 샀다가 손절, 간다 샀다가 손절, 간다 손절. <laughs> 이거 완전히 이거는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세력이 이게 지금 시총이 한 1,000억 정도죠. 그러니까 여기 썼을 땐 더 1,000억도 안 됐겠죠. 그러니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. 나는 뭐 시총 5천억 이하는 쳐다보지도 않는다고. 그것도 일리가 있는 게 시총이 낮으면은 이런 움직임이 막 나오거든요. 막 몇 프로일까요? 이거 좀 볼까요? 그렇죠. 10% 들어올렸다가 7% 뺐다가 10% 들어올렸다가 5% 뺐다가 다시 뭐 7% 들어올렸다가 <laughs> 다시 5% 뺐다가 이런 장난질을 막 치니까, 아, 이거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, 예, 야, 이거 이런 거 안 잡고 뭐 하나. 아, 아무튼 좀 황당한 것 같아서. 대신에 뭐 잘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사서 팔고 여기서 사서 팔고 여기서 뭐 그런 분도 계시겠죠. 이런 게 그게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또 상한가까지 들어갔네요. 이거는 재밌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쭉 보다가 아무튼 좀 웃음 나가지고 저 차트 모양 보고서. 그래서 뭐 나머지는 오늘 좀 2차 전지가 저기 그 뭐죠? 저기 일론 머스크가 예, 그 복귀한다는, 그 집중한다는 뭐 그런 이슈로 해서 예, 좀 튀었던 것 같고, 나머지는 완전히 진짜 개별주 장이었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여전히 개별주 장세가 좀 이어지고 있고, 이게 약간 지수 고점에 다다랐을 때 특히 신규주까지 포함된 개별주 장세가 막 정신없이 돌아간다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진짜 고점에 다다랐다는 증거가 아닌가 싶어서 정말 조심해야 될 때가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오늘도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막판에 좀 <laughs> 쓸데기 없는 얘기가 길어졌는데 이상으로 5월 28일 수요일 매매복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